BWF 덴마크 오픈의 끝이 보입니다. 대한민국 선수들의 8강 경기 결과 그리고 준결승 경기 결과와 완성된 결승전 대진까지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자 단식 1번 시드의 스위치 선수와 6번 시드의 조나탄 크리스티 선수가 맞붙습니다. 직전 핀란드 오픈에서 우승과 준우승을 차지한 초틴첸 선수와 비티드 사른 선수는 각각 32강과 8강에서 빅터 악셀센 선수에 의해 덴마크 오픈 탈락을 맞이했습니다. 여자 단식입니다. 안세영 선수는 8강 토모카 미야자키 선수를 만나 2대1 세트 스코어로 승리를 거두었으며 4강에서는 라이벌인 야마구치 아카네 선수를 만나 2대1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16강에서부터 3경기 연속 일본 선수를 만난 안세영 선수, 결승전 대진은 또 한 명의 라이벌인 중국의 왕즈이 선수입니다. 왕즈이 선수도 준결승에서 같은 국적의 3번 시드 한유회 선수를 꺾고 올라왔습니다. 결승전이 무엇보다 중요할 두 선수, 두 선수 다 폼이 올라온 만큼 경기 자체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강민혁 기동주조의 부상, 김원호, 서승재조의 16강 탈락으로 인해 대한민국 남자 복식은 더 이상 덴마크 오픈에서 만나볼 수 없었습니다. 결승전 대진은 인도네시아의 알피안 피크리조와 일본의 호키 코바야시조가 맞붙습니다. 여자 복식입니다. 8강 백하나 이소희조는 일본의 이와나가 나카니시조를 이기고 준결승에 진출, 준결승에서도 일본조를 만났는데요. 후쿠시마 마츠모토조 상대로 정말 좋은 기량을 보여주며 결승에 선착해 상대를 기다렸습니다. 대한민국 내전이 펼쳐진 8강에서는 정나은 이현우조를 김혜정 공희용조가 손쉽게 이기며 준결승에 진출했고, 준결승 상대인 중국의 천칭천 지아이판 상대로도 좋은 모습을 보이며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이로써 만들어진 덴마크 오픈 여자복식 결승전 대진은 6번 시드를 받은 대한민국의 백하나 이소희조와 3번 시드를 받은 대한민국의 김혜정 공희용조가 맞붙습니다. 덴마크 오픈 마지막 날 여자 복식이 5경기 종목 중 첫 번째로 진행됩니다. 충분히 시청하실 수 있을 만한 시간대에 펼쳐지는 여자 복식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혼합복식 출전한 이종민 최유정조는 8강 미도리카와 사이토조에게 발목을 잡혀 이번 대회 마무리합니다. 어린 선수들답게 흐름을 주지 않고 계속 밀고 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혼합복식 결승전 대진은 1번 시드인 지안젠방 웨이야신조와 2번 시드인 펑현제 황동핑조입니다. 역시나 혼합복식에서 강세를 보이는 중국입니다.
덴마크 오픈 마지막 날 5경기 결승전이 치러집니다. 여자 복식, 혼합복식, 여자 단식, 남자 복식, 남자 단식 순으로 경기가 펼쳐지는데 안세영 선수와 왕즈이 선수의 경기를 언제쯤 볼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덴마크 오픈이 마무리되고 바로 21일부터 프랑스 오픈이 펼쳐지기에 선수들은 부상과 체력 관리를 무엇보다 잘해야 할 듯 싶습니다. 모든 경기를 시청하면 좋겠지만 대한민국 내전이 펼쳐지는 여자 복식과 안세영 선수의 경기까지 새벽 시간 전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